얼굴 보면 안 되잖아요. 엄마 쪽으로 절로 앞을 보고 엄마 쪽으로 그 삼촌, 외삼촌이가 자기 얼굴 모르죠?
예. 네, 예.
응?
모릅니다. 예.
이 사람이 젊은 나이 있겠죠? 삼촌이. 이 사람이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욕을 너무 먹잖아요. 우리 그, 그, 뭐, 천전 탈 때, 그 은행하고, 그, 뭐 있잖아요.
네.
호두, 호두하고, 그거를 갖다가 씨발 갖다 막 확 싸질 끄집을러 해갖고 이 사람이. 그럼 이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귀신이 와서 귀신 진딱 치다가 일를 돌라고 내가 누군지 알려드릴 거 아니냐고. 왜 이러시냐고 그랬더니 지웠다 따오더만. 내 삼촌이 이게. 근데 술 먹고, 이래, 이래갖고 비명으로 죽는가 봐. 거의. 바로 맞는 거. 그리고 이제 엄마 쪽으로 보니까 스님한테 죽은 사람도 있어요. 스님한테 죽은 사람도 있다고.
스님 하다가
응. 죽은 사람도 있어요.
어, 다 잡아서 갖고 가. 저 무지고 푸시고.
전부 다 몰라.
어.
이 사람이 지금 엄마 외가 쪽에 부르는 걸 지금 모르는 거야.
그 저기 저기요. 거기 노랑 조그리하고 치마도 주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올 때는 이 옷을 잡은 게 아니라 빨간 옷을 잡으러 왔거든요.
이거 다 손잡고 가라고.
근데 빨간 옷이 없어요. 빨간, 그래, 빨간 게, 빨간 걸 잡으면 빨간 게 없어.
빨간 거 청춘 저기요.
응, 그게 없어.
가고 가르쳐. 이게 청춘이야. 젊을 때 장가 안 간 사람들 입는 옷이니까 팔 잡지 말고 뭐 잡지 말고 이거 손길 잡고.
응. 이게, 이 지금, 이 사람들 외가 쪽에 오신 분인데, 어, 아니, 이건 일단 놔두세요.
어. 아, 다 잡고 가.
외가부리 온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스님마다 총각을 죽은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은.
이제 손 잡고 가.
응.
여자 필요하잖아. 응, 필요하잖아. 나중에 너 장가를 보내주는 뭐니 하지 말고 그냥 가. 잡고.
아, 씨발, 뭐, 개새끼. 씨발.
원래 이 미련해서 몰라서 그래.
나는 술 먹고 씨발 개새끼 나 요리 요리 가서 요리 요리 주는데 아, 그때 이러면 난 백명사 그러는데 어.
몰라. 어, 이 몰라서 그러니까는. 아니, 여기, 여기 사돈 양반들도 계시는데 여기다 욕하면 안 되지.
이, 이, 이 씨발 뭐 개새끼 백명사 죽은 데라고 저걸 싹싹싹 깔 긁어보고 또 또 까고 저 까고 기분 나쁘고 또 싹싹 긁어보고.
음. 그 히탈 부리지 말아, 여기서. 여기서, 음. 여기서 히탈 부리지 말아요. 사돈, 사돈들도 계시는데 괜히 흉통거리면은 저기다 갖다 야.
좋게 받아 가요.
씨발 똑같이 막
예.
하여간 그렇게 하지 어, 시장나무,
예, 성심을, 선한 성심을 베푸시고,
오늘 씨발
선양나무 갖다 놓고
예,
똑같이
얼른.
예, 선한 성심을 베푸시고, 어떻든지, 아,
아, 족같이고, 족같이고, 그거 하지 말고.
너 이 술을 가지고 요걸 갖다 다 들어 마시고 난 가야 돼.
싹싹 돌아가서, 해탈해서,
아니야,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거 다 들어 마시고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사돈들 어떡할 거야, 여기.
오늘 왜 소주가 없다 이 말이야. 나 내 좋아하는 게 소주가 없어.
그래서 일부러 이 양주 사줬는데, 양주 사줬는데,
나 소주 찾아 소주가 없어. 소주가. 소주가 없어서 나 그런 거 안 좋아해 나는. 소주 좋아해 소주.
저 소주 갖다 줄게, 그럼.
소주가 없어. 소주 찾는 게 없어. 한 배를 굴뚝굴뚝 돌려 마시고 나가긴데 소주가 없는 게 소주가.
소주 한 병 달라 그래.
어? 소주 한 배 굴뚝굴뚝 마시고 아무 차도 없어 소주가.
야, 술,
나 옷도 없고 빨간 옷 입긴 없고.
그 빨간 옷은 여러 도령들 입는 게 도령들, 뭘 그게.
씨발도 씨발도 같은 씨발도 같은 욕도 잘한다.
사돈들 앞에서 그 뭐하는 짓이여. 응? 그러고 빨간 거는 도령들 입는 겨. 열다섯 살 밑으로.
빨간 바지 나는 좋아하는데 빨간 바지.
아유, 그거 도령들 입는 게 도령이었어?
나는 빨간 색깔 좋아하는데 빨간 색깔.
그래서 거기 여자 거 빨간 거 줬잖아. 그거 손잡고 가라고. 팔 잡지 마. 원래 팔 잡다가 그냥 안 줄 거예요. 정말로 그냥. 저 선생 무서운 선생 저, 응?
소주 한 병 주고 내가 먹고 갈게.
법사 선생님 계시잖아.
예, 천상 다 부부 만나갖고 손질 잡고, 선한 성심을 베푸시고, 어떤지 해서 해탈하, 예, 해탈하시고,
아 씨발. 내가 올라올 때도 씨발 씨발. 차 올라올 때도 씨발 거. 올라올 때도 씨발 거. 어 나는 갱도 한 단 들고 왔는데 씨발 거.
나중에, 나중에 저기야.
아 똑같은 거. 씨발 거.
오늘은 안 돼야.
아 씨발 거. 나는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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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먹고 이래 이래. 아 씨발 거. 유명해서 에이씨.
시발시발 하면 안 됩니다. 예, 조상님, 양거로 다
아 씨발 빨로.
선한 성심 베푸시고,
이게 가는 것도 청춘 저기야.
해탈해서,
내가 그 은행 그거 뭐고 다 다음에
그 운명이야, 운명이야.
예,
그러니까,
확 들고
싸서 줘.
어,
차고. 난 두부하고 좋아, 두부하고.
싸서 줘. 그냥 병채 줘, 병채.
나는 두부 좋아한다, 두부 좋아.
살아서는, 살아서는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오늘만큼은 좋게 받아서 가는 게 좋을 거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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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 씨발, 난 너무 날로.
어제는 저 조카, 저 간제살.
날로 몇 번 날로 올라고 그런다.
예, 조카 저 간제, 간제에 걸리는 간제살 풀어주시고, 예.
아이,
예, 풀어주시고, 저거 찾는다, 저거.
그래서 나가기가 참, 뭐해.
예, 간제살 풀어주시고.
오늘은 좋게 가는 날이요.
극나무 한잔 내려놓고, 인도 한장 하시고.
여기 다 신령님들, 신령님들인데 오늘 여기서 저기 하면 안 되는겨.
소주 왔습니다.
거치장거리지 말고, 입질에 올리지 말고, 점상에도 나지 말고, 깨상에도 나지 말고, 뜨더니 싹싹 갈 수가 다 있어.
돈이 없어 받아 입으시고
아이고 참네. 술 한잔 더.
돈도 푸시고 돈도 푸시고 얼마나 이 종경 법사님과 일다 이 제자 상자님들이 다 오셔갖고 다 이렇게나 좋게 해드리는데
아, 아, 나 맛있다.
예, 미련 두지 말고 <laughs> 들어가 있어.
소주를 줘봐. 그럼.
이제 저 제자 선생 술 취해 이제.
이놈의 상자 제자들이 이래 술 채겠다 술 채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
아유, 소주 맛있다. 내가 내가 앉아 많이 안 먹어. 술 먹자, 입맛 쫙 따지가지고. 이래서 하면서 먹나. 내가 이 좋아하다, 소주.
뒤로 더 내던져, 뒤로 더 내던져, 어.
이래 백나발을 불어가 되겠습니까? 이래
뒤로 더 내던져, 더 내던져, 더 내던져.
몰랐습니다. 그러면서 절로 하이소. 전에 좋게 받아 가시라고.
나가 이리 술로 내가 니 옆에 딱 앉아 먹는 게 몰랐지.
예.
소주 맛이 좋다고 입맛. 다시 삼자. 소주 먹었지. 나다. 맛이 좋다. 없지. 술 맛이 좋아. 너 씨발 그만. 씨발 그만. 백 씨발 그만. 개새끼야. 누가 있는 거야. 나가 새끼다. 나가. 아휴. 씨발 나 우리 누나고 나가 이 새끼다. 씨발 마 개새끼야. 씨발 마 개새끼야. 나가 아무하고 나가 이 자식이 나가.
그래서 엄마한테 경기 있는 것도 싹싹 걷으시고 오늘 딱 오늘에 이거 엄마도 다 욕하고 하는 거 다 그다 있어. 나 자는 잠에 다 모시고 하시고
선택하라고 해주고.
나는 나는 씨발 나는 개똥이 나는 가는.
제자 몸이 되고 상자 몸이 되면 엄마한테 자주 또 갈 수가 있습니까? 어떠든지 전한 살신 베풀어서 주시고.
아 씨발 내가 나 고생했다 그게. 씨발 내가 고생했다 그게. 음, 당연하다.
아니 세상에 몸주 받은 장군님은 지금 뭐 하시는 거요? 그 귀신 하나를 갖다가 못 쳐갖고서는 지금 저렇게 하고 앉았게.
아, 알고 얘기를 해.
응?
이게 있는데 못 생각하고 먹는 거야.
정대감님 장군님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요?
응. 우리 인간이 뭐 아느냐면서 어떻든지 받아가시라.
일단 받아들였어.
얼굴도 모르고 보지도 못하니까 삼촌 조상이 영가고 다 싹싹 가서 받아가시고.
백 받을
장군이고 조지고 여기 있나?
동생이네, 그냥.
장군이고 조지고 여기 있나? 내가 장군이다.
응, 거룩하게 받으시 너무 상자님들 애쓰고 계시는.
내가 신장 장군이다. 내가 씨발 장군이다. 내, 내가 작두 장군이다. 와, 와, 와. 씨발.
음.
한 잔 드시고 가요.
어쨌든 물에 물탄도 술에 술탄도 안 하고 해주시고.
인연을 죽일까, 천년을 죽일까 하는 그래, 천년을 죽이니 막 그치. 시간이 같다 같다 이러네. 옛날 나이에 덮으면 하겠다. 애가야, 나도 생각 안 했다. 아유, 씨, 정말 억울해. 계속하고.
는 왜 제가 지금 소리 안 다 술도 마시고 나오는데 이 술로 미 되겠습니까?
에이씨. 차가 아까 달고. 뭘까? 응?
산에 드리소.
이게 이제 신랑이 제일 편해. 응, 응. 신랑이 크지 나 욕 소리나게 나네. 응. 틀리다. 나보다 안 되겠다.